안녕하십니까. 여권의 유력 대선 주자인 이재명 지사가 대한민국의 건국을 깎아내리고 부정하는 듯한 발언을 한 것에 대해 많은 지식인과 정치인, 양식 있는 국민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친일 세력들이 미 점령군과 합작해서 지배체제를 그대로 유지했다. 깨끗하게 나라가 출발되지 못했다. 친일 잔재가 완전히 청산되지 못하고 여전히 남아있다. 미군은 점령군 하는 등의 발언에 대해 그 후에 펼쳐진 역사적 사실들을 들어 공격하는 소리들이 높습니다. 원로 역사학자인 이인호 교수는 이 지사의 발언에 대해 상식 이하다. 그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로서 지지 세력을 제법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부끄럽고 크게 우려되는 일이라고 개탄했습니다. 세계가 다 인정하는 역사적 사실도 인정할 줄 모르는 이재명 같은 인물이 대권을 잡게 될 경우 어떤 깨끗한 청산을 위한 회오리 바람이 불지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친다고 했습니다. 이인호 교수는 펜앤마이크와의 인터뷰에서 상식 이하의 짓을 하는 문재인 집권 4년 동안 우리는 이미 너무도 많은 소중한 것들을 파괴당했다. 이재명과 같은 사람이 후계자가 된다면 주권자인 국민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은 결국 끝장나고 모두가 현대판 노예로 전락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이 지사는 자신의 발언에 비판이 일자 미군의 포고령에도 점령군임이 명시돼 있고 이승만 대통령도 김대중 대통령도 점령군이라는 표현을 공식적으로 했다고 그 근거를 댔습니다. 이에 대해 이인호 교수는 스스로를 점령군이라고 불렀던 해방군이라고 불렀던 미군과 소련군은 일본에게는 점령군이고 우리 민족에게는 해방군으로서 1945년 8월과 9월에 한반도에 들어온 것이다. 다행히도 우리 남한은 한반도에 대해서는 특별한 야심이 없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던 미국의 영향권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독립할 수 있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스탈린의 포로가 됐던 북한은 김씨 왕조 세습체제라는 기형의 사이비 공산주의 독재체제로 귀착되었다고 했습니다.
국민의힘 태영호 의원은 김원웅 광복회장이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미 점령군 발언을 옹호하고 나선 것에 대해 북한의 소련군 출신들로 군사정권을 세운 소련을 놓고 해방군이라 하고 남한의 시민정권 수립을 도와준 미군은 점령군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이냐고 되물었습니다. 태영호 의원은 포고문에 적힌 문구대로 인식하는 것이 아닌 역사적 사실을 되짚어 볼 때 과연 미군은 점령군, 소련군은 해방군이라는 등식이 성립할는지 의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에 와서 역사를 공정하게 평가하자면은 소련군이나 미군의 공식 문서들의 한반도 주둔 성격을 어떻게 표현했던 미군보다는 소련군이 더 점령군에 가까웠다고 볼 수 있다. 북한에 진주한 소련군은 김일성 등 소련군 내 조선인들의 군복을 벗기고 사복을 입혀서 당과 군대, 국가건설의 주도적 역할을 하게 했다. 2차 대전 후 소련군이 많은 나라들에 진주했지만은 북한처럼 소련군 내 장교들과 사병들을 제대시켜 정권의 핵심 인사로 임명하는 식으로 정권을 세운 나라는 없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에 대한민국 건국 초기 우리 정부 내각에 미군 출신 인사들은 한 명도 없었다. 이와 같은 명백한 사실을 놓고 볼 때 남한의 시민 정권이 수립되도록 도와준 미군이 해방군이냐, 아니면 북한의 소련군 출신들의 군사정권을 세운 소련군이 해방군이냐 하고 반문했습니다. 역사적 사실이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북한에 진주한 소련군을 해방군, 남한에 들어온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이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소련군을 해방군이라고 말하고 싶은 사람들은 차라리 대북전단이라도 북한에 보내 북한을 해방시킨 것은 김일성 부대가 아니라 소련군이라고 알려주는 것이 국익에 더 이로울 것이라고 핵심을 찔러 비판했습니다. 여기서 냉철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친일 청산이 깨끗지 못했느니, 정부 수립 때 어땠느니 하는 것으로 시간을 보내야 할 때입니까?
지금 선거 부정, 경제 폭망, 안보 국방해이와 한미동맹 허술, 국가 경쟁력과 국민적 사기 정화 등으로 일반인들도 걱정에 휩싸여 있습니다. 국민들은 다음번 정권에나 신락 같은 기대와 희망을 걸고 있지만은 차기 대선을 둘러싸고 하는 짓들을 보면 앞을 내다보고 대책을 마련하기보다는 제멋에 겨워 함부로 짓거리며 펄펄 뛰는 모습들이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조짐일까 하는 불안감을 씻을 길이 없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